네요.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저는 이것 때문에 왔어요.
저희 동생 바빠요. 아이가 하나인데 저는 참고로 고1, 2, 3인데 <laughs> 너 사람들이 웃기대. 옆에 MBC 진짜? 근데 바빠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꼬셨냐? 바로바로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예!
이거 심부름이에요.
오!
심부름. 저는.
샤넬이 아닌 샤이니한 박스.
네. 우리는 언저리기 때문에 샤넬 언박싱 굳이 언박싱은 해당이 안 되죠?
네. 네. 샤넬은 이런 데서 하면 안 되죠.
네, 네.
호텔에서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옷장에 옷이 많아서 어떻게 해야 돼요? 신랑 거 가끔 또 해줘야죠?
네.
네, 그래서 여기 뭐가 들어있는지 본인이 주문한 대로 저는.
아니, 신랑 거 바지랑 우리 아이 가끔 또 이렇게 서비스를 해줘야 돼요.
네.
그래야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아, 예,
응. 이거는 내 거죠?
다 넣고.
응. It's from Hong Kong.
아, 홍콩.
홍콩에서. 이거는 어디야?
It's from 이거는 US겠죠.
USA. 네.
네. 자,
자, 내가 하는 거예요?
칼까지 준비해 와시오.
고맙습니다. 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여보세요. 제가 지금 오픈식 하고 있잖아요.
아니, 음악 깔아드리려고 그런 거예요. 무료 BGM 음악으로.
누구세요? 내가 지금
예. 이분의 거룩한 음악으로 깔아드려야지. 이분은 우리한테 음악을 제공해 주셨는데.
시간을 쪼개 쪼개서 지금 제가 네?
아, 네네, 네. 집에 놀지 않으세요? 집에 놀지 않으세요?
아, 그래서 쪼개서 왔죠. 노니까. 또 놀아야 돼요. 빨리, 빨리 가서.
애가 저기 고등학생 정도 돼요?
네? 에이, 이라고 하면 이따 분리수거 할 거예요.
고등학생 정도 돼요, 애가?
어? 고등학생?
네.
고등학생 하려면 십몇 년 남았죠.
근데 이렇게 바쁘냐고요, 진짜.
어린애가 더 바빠요.
네.
잠깐만요.
알았어, 알았어. 아.
안 보인다.
자.
뭐야 이거?
이것도 가져왔으니까 제발 영상을 찍을 때도 나오세요. 이건 이따가 좀 하고, 이건 쪼꼬미 겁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시간을 이제 낼게요. 좀, 네, 붙여주세요, 좀.
아, 그래요? 그러면 올 때마다 한 선물이 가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뭐예요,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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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이제 우산이랑 그림이 있네요.
이렇게 되라는 거죠?
오, 아, 이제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랩이 돼 있네요.
아.
와, 내가 예상했던 대로. 아, 잠깐만요. 아, 이거는 잠깐만요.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네네.
분리수거예요? 네. 오, 좋아하는 플라밍고네요.
오, 네네. 색깔이 너무 예쁘죠.
사이즈가 맞아야지.
근데 좀 불길한 예감이 든다.
사이즈가 7, 너 예전에 신던 게 6 사이즈였어서
아니, 근데 발볼이 좀 작아 보이는데? 한번 신어볼까요?
신어봐야 또 알려드리죠. 솔루도스 쇼핑할 때.
자, 우선은 이게 제가 홍학을 좋아해서 색깔이 너무 예뻐요.
네.
이거는 송학이 들어가면은 무조건 디자인이 플러스가 돼야 된다는.
네. 맞아, 맞아.
네. 그리고
플라밍고는 아이들 것도 마찬가지고.
이거 데님이죠? 데님청. 예쁘네요. 자, 신어보겠습니다.
네. 작아?
아니, 잠깐만요.
작으면 언니 거다.
아니, 아, 빨리 쑤셔 넣어야지 어떻게든. 오, 예쁘다.
예쁘다. 아, 예쁘다.
오, 딱 맞아요. 딱 맞아.
어때? 사이즈는?
사이즈 딱 맞아.
너
내가 235, 6반 신고 좀 이제 좀 발이 커졌어.
6반. 응.
근데 딱 235 못 신어.
응. 발이 왜 커졌어? 애를 낳아서?
애를 낳아서 그런가 봐.
애를 낳아서. <laughs> 응.
예쁘네요. 학이 된 것 같아요.
네. 오.
응. 예쁘네. 다시 신어볼까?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요.
나도 6반 사이즈, 나는 정 6반 사이즈니까 내가 신어봐야 되겠다.
언니 신어봐. 예쁘네. 벌써 패션이 완성이 됐어.
됐어? 예쁘다.
이런 쪼리 따윈.
근데 나 정 6반 사이즈인데 정말 7을 신어야 되겠다.
아니야, 언니 6은 작아.
그러니까. 근데
이게 살짝 한번 신어보자. 이건 뭐야?
이거는 6 사이즈야. 내가 그래서 사이즈 너 비교해봐 주려고.
이거 맞아? 색깔이 예쁘다. 맞네, 나도 이거. 잘 맞네. 나한테 딱이다, 이 슬리퍼는.
아, 그래? 내가 사진으로 찍어서 알려줘야 되겠다.
이거 너무 예쁘다. 색깔이. 언니가 좋아하는 색깔이.
근데 이것도 6 사이즈고, 내가 지금 6반인데 이게 7인데 이렇게 딱 잘 맞네. 그러니까 솔로두스는 한
근데 발볼이 너무 넓으면 안 되겠다.
아, 뭐가?
요거 이 신발.
근데
딱 타이트해 지금.
이게 한국 발 사이즈들의 된 게 아니라 어디 브랜드고요.
맞아.
외국 신발은 유럽형 발 같은 경우가 이런 저희 나라에 비해서 발볼이 이렇게 좀 이렇게 앞쪽으로 뻗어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왜 우리 그 힐 같은 경우 뾰족한 거나 그런 게 많이 발달되어 있고, 또 발볼이 나이 드신 어머니 같은 경우가 페레가모나 좋은 신발을 샀는데 발이 아프다고 하는 이유가, 물론 이제 구두를 페라가모라고 그래서 100% 다 완벽하게 만들 수는 없어요. 왜냐면 어떤 실험 대상이 꼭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왜 요즘에 구찌에서도 보면 앞 부분에 그 로고 장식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장식이 양쪽에서 고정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더 늘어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좋은 신발일수록 늘어나는 게 더 잘 본인 발에 맞게끔 잘 늘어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비싼 신발을 샀는데 왜 이렇게 신발이 늘어나냐 그렇게 하시는 경우가 아니라, 본인 발에 맞게 구두는 잘 늘어나줘야 발이 편한 거고요. 너무 그 형태가 잡힌 앞에 장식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어머니들에게 혹시나 이렇게 페레가모나 구찌 등을 로퍼 어머니들한테 선물할 때는 앞 장식이 있는 거를 못 샀다, 어떤 이유에 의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려야 돼요. 왜냐면 발볼이, 우리 동생만 해도 6반을 신는데 아이를 낳고 이제 몸이 좀 불어나고 하면 발볼이 늘어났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머니들 같은 경우는 발볼 때문에 아파하는 경우가 있어서 반드시 앞장식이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거는 권하지 않을게요. 그건 자꾸 터져버려요. 그러니까 장식하고 그 장식을 메워놓은 그 가죽 부분이 터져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신을수록. 좋은 가죽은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성처럼 화장품이나 자잘하게 막 쇼핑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남자분들 같은 경우 본인이 좋아하는 구두 또는 뭐 슈트, 뭐 차 같은 경우잖아요. 그래서 구두 같은 경우를 남자분 하실 때는 조금 좋은 걸 사시게 되면 이렇게 부드러운 가죽 같은 경우가 훨씬 더 좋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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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재작년 여름에 줄기차게 신었었거든요.
그때 사이즈가 뭐였었어?
근데 그때도 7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비에 절대 젖으면 안 됩니다.
아, 잘 샀네 그럼.
비 오는 날 신었다가 완전 신발이 이게 천연인가?
이거는 천연 고무.
고무겠죠? 근데 물이 들어가가지고 이게 줄어들어요. 그리고 형태가 변해요. 그래서 비 안 오는 날, 비 오는 날은 맨발로 가세요. <laughs> 어쨌든 그래서 그 이후로 못 신었는데 이거는 땀이 안 차요.
<laughs>
땀 나도 이게 땀이 다 흡수해가지고 굉장히 쾌적하더라고 나한테는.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그 솔루도스나 이제 우리 그런 신발 전문 브랜드가 이런 걸 형태로 해서 그 고가의 브랜드, 예를 들어서 루부탱이나 이런 데서도 보면 에스파드유 힐 같은 경우가 나오는데요. 그 전문 브랜드, 물론 이제 거기서 막 워낙 유명한 그 슈즈 브랜드이긴 하지만 참고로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그 좋은 신발일수록 더 약하고, 빨리빨리 약하고 하기 때문에 동생이 말한 대로 그런 점 이렇게 오래 신으실 것 같으면 주의하셔야 돼요.
빨리빨리 하세요. 네.
네. 그리고 하나 더. 자, 이제 남편 거가 같이 되어 있는 걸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난번 영상에 제가 그 오더메일 첨부했던 바로 올드네이비에서 쇼핑한 거고요. 동생이 요청한 그 원래 제부 바지만 해달라고 그랬어요. 카고 바지를. 근데 제가 조금 $100에서 아마 $100도 안 들고 90 몇 달러였던 것 같아요. 동생도 그냥 이렇게 급하니까 본인도 이렇게 해달라고 했는데 제가 $100가 안 되길래 우리 조카 거 6살짜리 아이 거를 넣어봤고요. 그리고 조금 더 했으면 사실은 free shipping을 할 수 있었는데 free shipping조차도 생각 못하고, 왜냐면 저는 항상 그냥 당연히 free shipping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조금 더 했으면 free shipping이었을 텐데
아, 이거는 배송 대행에서 보냈나 보네?
아, 어, 네, 여기 보통 토탈 그가 이제 101달러 정도 되고요.
이건 뭐지?
그리고 프로모션으로 그 할인 코드를 한 게, discount 된 게 30달러 조금 더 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shipping하고 handling이 no charge네요.
어머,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70달러, 70달러밖에 안 됐네요.
카고 바지가 아니네?
오, 축하해. 왜?
이건 카고 바지가 아니네?
내가 다른 거 하나 넣었나 본데?
아, 잘했네.
음.
필요해.
내가 일부러 하나 다른 거를 해봤어.
잘했어. 좋아할 것 같아.
음.
좋다.
아, 그리고 하나가 덜 왔나 보다.
색깔도 있고.
하나가 따로 오나 보다.
아, 그래?
음. 근데 따로, 아, 그래?
야, 하나 들어있는데?
아, 그럼 따로 온 거야.
모르겠어.
몰테일에서 알아서 합배송 해줬네. 아, <clears throat> 원래 있잖아요.
어, 34.
지금 보면 동생이 그 제부 바지를 세 가지를 저한테 주문을 했는데 그 오더 우리 메일에 보면은 먼저 shipping한 거에 대한 내역을 보내줘요. 그러니까 먼저 제부 바지 두 개 그리고 조카 거 그 제가 주문한 거를 같이 보내주고 따로 또 하나가 따로 추가적으로 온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shipping비나 handling비를 더 받지는 않고 그냥 다 free shipping으로 보내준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보면 한 100달러가 다 안 된 것 같아요.
어. 와, 너무 좋다.
응. 사이즈가 근데 맞겠어? 응.
어, 맞아. 아, 좀 크겠는데, 허리는 크겠다.
응.
애기가 말랐, 약간 좀 마른 편이지?
응. 이거 되네 조금 그래도 조정이.
음. 아, 그런가 보다. 카고가 세 개 와야 되지.
어, 세 개. 너가 주문한 게 세 개.
어, 아직 하나 안 왔다는 거네, 그러면?
아, 저거는 뭐야?
그거는 일반 바지.
아니야. 바지 토탈 세 개 했어.
아, 그래?
어.
아, 카고 세 개.
응. 그러니까 세 개 하고 조카 거 했는데 지금 90달러 정도 됐으니까 굉장히 경제적인 쇼핑을 한 거고요.
어,
이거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탄탄하고 워싱도 되어 있고 어떤 장점이 있어요?
색깔이 예쁘네. 어, 왜냐면 카고 바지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약간 그 핏이 확실히 그 올드네이비나 이제 폴로 이거를 몇 개 하나 입는데 확실히 핏이 다르고 자기도 본인도 이 스트레칭이 이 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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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편한?
신축성이 있으니까 그런 바지를 자꾸 찾아요.
응, 응. 어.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요, 신랑은 브랜드를 잘 몰라요.
브랜드를 알고 찾는 거예요? 그냥 무심결 입는 거예요? <laughs> 응,
<laughs> 그냥 자기가 입어보고 괜찮고 핏이 나오니까 나한테 예 예전부터 좀 주문 좀 해달라고 그랬는데 다 저도 언니한테 부탁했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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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보여줘 보세요.
자, 이거 너무 예쁘다.
나 그래서 일부러 조카 거, 그러니까 원래 조카 거를 주문을 안 했는데, 굉장히 바지 저렴하게 하고 프로모션이 또 40% 제가 그 코드가 있다고 그래서 그냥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제가 마음대로 주문해버린 거예요.
와, 가제. 너무 좋아요. 반바지가 사실 부족했어.
예, 그리고 가제가 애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서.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 요즘에 왜 어른들 입는 거 이거 아시죠? 냉장고 바지 같은 남자 바지 너무 귀엽잖아요. 애들 것도 이렇게 나오는고요. 안에 보면 물놀이 할 수 있는 것 정도 이렇게 좀 시원하게 되어 있어서 물놀이도 가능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너무 귀여워요.
바로 마를 수 있겠네.
그리고 너무 나는 애들 거 웃긴 게 주머니에 그렇게 뭘 이렇게 많이 넣을 게 있다고. 애기들 거 보면 여기 주머니도 되게 시원하게 되어 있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주머니 양, 그 뒤 주머니 있고요. 이게 리테일 프라이스는 표기가 안 되어 있는데요. 가격 한번 봐드릴게요.
아, 그러네.
그게 랍스터는 19, 그러니까 20달러 정도 가까이 되고요.
음,
디스카운트 가격이 6달러니까 한 14달러 정도 되네요. 애기 저거 랍스타 쇼츠가. 그리고 요거는 8불, 8달러 40이에요. 그러니까 한 9달러 정도 예상하시면 9달러 좀 안 되네요.
와, 괜찮다.
그러니까 10,000원으로 예상하시면 되겠다. 10,000원이나 11,000원 정도. 네.
34다.
너무 괜찮은 거. 허리 괜찮아?
괜찮을 것 같아.
괜찮아?
34 입는데 33으로.
34에 그리고 여기
맞아.
요거 length가 32.
32. 음.
요런 데가 참 보면 가격이 저렴함에도 불구하고 워낙 미국 시장이 크고 해서 여기 보면 길이도 조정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동생은 아예 처음부터 32에 34였나?
34에 32.
32 이렇게 했어요. 키가 네.
178 기준인데 다리가 조금 살짝 짧아요.
<laughs>
<laughs> 롱다리는 아니고 어쨌든 34에 32를 항상 입으니까 그냥 주문했어요.
네. 네. 자, 알아서 입금은 해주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수수료는 없습니다. 수수료 받으면 여기서 큰일 나는 줄 알아요.
고맙습니다.
저는 여기서 조사 나올 수도 있어요.
고맙습니다.
파는 건 줄 알고.
네. 이제 진행하세요.
네, 진행하세요.
네.
그래서 이제 뒤에 가서 신어보고 네, 많이 하세요. 네, 참석 좀 해주시고요. 하나만 더 풀어보겠습니다. 우리 조카, 우리 동생을 영상을 좀 찍고 나오라고 꼬시기 위해서 또 이렇게 또 싸가지고 왔어요.
뭔데요? 아,
이게 영상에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이것저것 직구했던 제품들인데,
와, 대박.
네, 스타워즈.
좋네요. 예.
요거는
너무 좋다.
네네. 요거는 사이즈가 어떨 것 같은가요?
딱 맞아요.
딱 맞을 것 같아요. 이것도 시원할 것 같죠.
요게 딱 맞아요. 옷에.
그리고 요거는 물론 크지만 우리 동생을 꼬시기 위해서, 우리 동생을 제발 영상 좀 찍어라 꼬시기 위해서 조카가 좋아할 만한 거로 아이들 캐릭터 있는 거.
아, 코끼리. 아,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 소노마는 저희가 자주 언급하던 얘가 참 좋아해요. <laughs>
이 그림 보세요. 얼마나 약간 빈티지스럽고, 어? 이 노란색 하며 야자수 하며.
결혼하기 전에 남자들 입는 그런 티셔츠 같지 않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금 결혼하고 나면 좀 변신하기 시작하는데.
아, 나도 그 얘기하려고 했어. 어른 거. 어.
그리고 이거.
짜잔. 너무 예쁘네요.
자,
이런 거를 무슨 티라고 그러죠?
이거 베이스볼 티라고 하고 또 뭐라고 하지?
그런 거요? 뭐, 그러니까 이런 거가 나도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베이스볼 티라고 하고 뭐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거 늙어서 그래.
고맙습니다.
네, 칼까지 가져왔어요.
아, 고마워요.
네네. 자, 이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이제 레이스 영상을 찍고 얼른 풀어줘야죠.
응. 네네. 네네. 잘 하세요.
바쁘대요. 좀 바쁘대요.
응, 응. 열심히 하세요.
참 무슨 알바를 하는 것도 아니고 신랑을 위해서 뭐 집에서 김치 레시피대로 김치를 담는 것도 아니고 왜 바쁜지 모르겠어요.
나도 모르겠어요. 그 이유를 진짜.
네, 네.
나 진짜 애 등원시키고 누워 있거나 커피 한 잔 마실 시간도 없어요.
네.
어떨 때는 밥도 서서 먹어요. 근데 그렇다고 내가 정말 일을 한다거나 청소를 구석구석 한다거나 반찬을 막 만들어 그런 거 아닌데도 그 이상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진짜.
아니, 애 하나인데 서서 먹어요? 네. 아, 그래요?
응. 그래요, 어쨌든.
혹시 뭐 또 비밀에 뭐 또 그런 거 막 이런 거 가는 것도 아닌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아, 그래요?
응. 자, 컷!
자, 오늘 선물 전달식은 네, 이거라고 우리는 언제나 샤넬 언박싱 이런 걸 해볼 수가 있을까요?
네. 응. 많이 오셔야죠.
그래요?
우리는 그때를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는 손님이 더 많이 오셔야 그때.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원래 이게 초반 영상으로 끝나려고 한 건데 이제 다음에 레이스 영상 바로 찍을게요.
네, 예쁜 거 많네요. 아, 그래? 네.
커트해줘.